안녕하세요. 보금자리 연구소의 이경환 소장입니다. 저는 오늘 잠실 방이동에 나와 있습니다. 방이동에 있는 몽촌토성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오피스텔 현장에 나와 있고요. 원룸형과 1.5룸형으로 되어 있고요. 전부 전세대가 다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층으로 된 타입이 지금 원룸형 같은 경우엔 2억에서 3억대에 분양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런 1.5룸형 같은 경우엔 테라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4억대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제가 유니트 봤는데 상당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도 많이 되고 있다고 하고요. 실수요 목적으로 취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투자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요 방이동에 위치한 오피스텔 영상으로 유니트 소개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여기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그럼 유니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제일 많은 B타입 128세대가 제공되고요. 여기는 총 300여 세대가 제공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주력으로 있는 B타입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룸형으로 되어 있고요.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들어오시면 왼편으로 흑경으로 된 신발장 되어 있고요. 끼움시공 되어 있습니다. 오른편도 이렇게 신발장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자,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되어져 있고요. 들어와서 왼쪽으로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변기 설치와 그리고 거울로 된 수건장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샤워 부스 설치되어져 있고요. 원룸 치고는 욕실 공간이 작지 않습니다. 잘 나왔고요. 그리고 빌트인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구짜리 인덕션, 그리고 위에 후드까지 되어 있고요. 사각형의 속이 아주 깊은 싱크볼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빌트인 냉장고와 냉동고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 아일랜드 식탁이 원룸에 있어서 이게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보시면 여기 지금 전체적으로 어두운 색감의 그 가구를 했었는데 이렇게 밝은 색감의 가구로도 선택이 가능하시답니다. 그리고 역시나 수납 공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계단 밑 공간도 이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이 아일랜드 식탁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과 TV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기본적으로 제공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복층형이라서 층고가 상당히 높고요. 전열교환기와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보일러실도 이렇게 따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복층 공간이 있어서 이 공간 자체가 원룸형 치고는 작지 않습니다. 상당히 구조도 잘 나왔고 답답함 없이 넓게 잘 나왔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 오면요, 이렇게 침대, 프레임 없는 침대에 놓으시고 침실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좌식 책상도 놓으시고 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일단 위치가 여기는 너무 좋습니다. 잠실에 이 정도 사이즈가 2억대 매물이 아직도 남아있다라는 게 신기할 정도고요. 최근에 오피스텔 분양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오피스텔도 요즘에는 신축 분양 물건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도 꽤 붙는 현상도 꽤 있거든요. 물론 이제 원룸형보다는 1.5룸, 2룸형 이런 것들이 프리미엄 좀 더 많이 붙긴 하고요. 원룸형 먼저 보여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거보다 조금 넓은 타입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룸, 2룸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편으로 여기는 신발장이 3칸으로 되어 있네요. 역시나 흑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도 이렇게 추가로 팬트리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캐리어나 골프백 같은 거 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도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욕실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하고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변기, 거울된 수건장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이렇게 샤워 부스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게 이제 팬트리룸 공간인데요. 자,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처럼 이렇게 팬트리룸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요 가벽을 치우고 좀 더 넓게 거실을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하시답니다. 위쪽에는 이렇게 보일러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실 되어 있고요. 층고가 일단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전열교환기랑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에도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 역시나 세탁기와 건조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빌트인 냉장고 되어 있고요. 밑에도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요. 상부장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하나 있고요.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방 앞에 보시면 작지만 이렇게 테라스가 제공이 됩니다. 이 테라스에서는 잠실 공원이 조망이 되는 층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잠실 이런 공원이나 아니면 롯데월드 이쪽 공원 조망이 되는 호실 먼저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좀 조망이 좋은 곳은 좀 빨리 좀 서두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붙박이장과 그리고 스타일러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이쪽에서 거실하고 주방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방에서 나오시면 거실하고 주방. 요거를 가벽을 트고 저 팬트리룸 공간까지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더 거실이 넓게 느껴지실 것 같고요. 저 아일랜드 식탁이 아까 원룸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있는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이쪽으로 복층 공간이 있습니다. 요런 데까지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기도 짜투리 공간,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프레임 없는 매트만 갖다 놓으시고 침실로도 사용 가능하신 공간이고요. 자식 책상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층에서 바라본 거실과 방이고요. 지금 잠실 방이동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 보여드렸고요. 자, 이 주거용 오피스텔은 지금 분양가 2억 후반에서 4억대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총 세대수가 300세대가 넘어서 작은 단지는 아니에요. 그래도 방이동에서는 꽤 큰 사이즈로 개발되는 오피스텔이고요. 여기 모델하우스 오시면 이제 요 관련해서 좀 상담을 좀 자세하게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주로 오시는 분들이 실수요자분들이 오히려 투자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보다 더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요즘 뭐 서울의 아파트값 워낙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세가도 워낙 많이 올랐고, 그래서 전세가랑 이 분양가랑 큰 차이가 없답니다. 거의 전세 비율이 90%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갭 투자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오시고, 전세 사셨던 분들이 그냥 분양을 받으시는 분들도 꽤 오신다고 합니다. 신혼부부들도 꽤 오고요. 그래서 원룸도 인기가 많지만 1.5룸 같은 경우엔 세대수도 몇 개 안 돼서 지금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좀 서둘러셔야 될 것 같고요. 원룸 세대수 꽤 많이 남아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전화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모델하우스 방문 약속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담당하시는 분 잠깐 인사하는 시간 마지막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현장 이름이 뭐예요?
네. 네, 저희는 잠실역 웰리지 더 테라스라고 합니다.
더 테라스.
네.
여기가 지금 몽촌토성역이죠?
네, 맞습니다. 8호선 몽촌토성역과 9호선 한성백제역 사이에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굉장히 역세권 가깝던데요.
네, 맞습니다. 도보로 오셨을 때는 몽촌토성역에서 3분 거리, 한성백제역에서는 5분 거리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네. 총 세대수는 한 몇 세대 정도 될까요?
저희가 총 367세대 오피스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유니트 봤는데 유니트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인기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는 분들께서 다 만족을 하시는 구조이고요.
네.
복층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방감이 많이 느껴져서 더 좋아하세요.
네. 여기 오시면 실장님 직접 상담해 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방문하시면 김주하 실장 찾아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그럼 여기 보금자리 연구소 영상 보시고 오시는 분들한테 좀 상담 좀 친절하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시면 이 김주하 실장님이 직접 상담해 주실 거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방문 예약 필수니까요. 방문 예약 잡아주시면 언제든지 24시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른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